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.
네, 안녕하세요. 성렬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나서 주변에 당연히 좋은 말씀들도 부탁드리고 개봉하게 되면 또 주변 분들 은밀하게 유혹하셔가지고 <laughs> 극장으로 한 번 더 모셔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저 1년여 만에 촬영 마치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너무 긴장도 되고 떨리는데 여러분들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. I love you so I love you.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참고 있을게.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. 바보야 내게 말해봐. 네 마음도 보여. 갖고 싶다고 해봐. 더 이상은 감추지 마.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.